와.
진짜 안에 막 물고기 들어가 있는 거 보여?
저기 밑에?
원추 큰 거.
아, 그러네요. 오, 지금 저 안에
여러분 보이시죠? 저거를 한번 갑니다.
뭐 물고기도 많이 있고 새우도 많이 있고. 와, 완전 예쁜데 얘는? 눈에 화장까지 했어. 와, 이거 무슨 열대어 같아.
이 친구는 떡납줄갱이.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납자루 물고기예요.
아, 얘는 진짜 너무 예쁘다.
얘는 인기어종 각시붕어.
얘는 좀 덩치가 크네요. 좀 덩치가 큰 물고기가 나왔습니다.
이 친구는 줄납자루. 여기도 보면 저 안쪽에 지금 막 많이 있지?
물고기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오, 덩치 큰 애들도 많이 있고. 한 마리씩 보여주세요.
또 각시붕어가 나왔어요.
와, 진짜 이 컬러. 그냥 얘네가 납자루야.
이게
몸이 좀 길쭉하고
길쭉하고
뒷지느러미?
그다음에
뒷지느러미에 이렇게 주황빛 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. 아, 정말 예쁘네요. 예, 이렇게 보시면은 등지느러미랑 뒷지느러미가 이렇게 딱 펴져서 예, 주황색 무늬가 더 확연하게 보이면서 예, 도드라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
물이 절로만 들어가죠? 나오는 길도 하나, 들어가는 길도 하나. 여기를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.
현란한 탭댄스.
과연 짜잔!
역시 예쁜 납자루들이 많이 나왔다.
와,
안에 있으면은 잡기가 편해. <laughs> 자, 이제 형이 이뻐하는 소형 납자루들이 좀 나온다, 여기는. 그치?
와 진짜 예쁘네.
잠깐만. 얘는 한강납줄개다.
어?
한강납줄개.
한강납줄개?
얘는 멸종위기 보호종 2급.
아 진짜?
그냥 남한강 근처 수계에서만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한강납줄개라는 이름을 붙였는데, 최근에는 보령에서도 발견이 됐대요.
오, 보령?